배에 기름칠하고 싶은 날 방문해야만 하는 로스트피그 다녀왔습니다.
사람들이 바글바글하고 모든 직원들이 친절한 곳이었습니다.
저희는 숙성돼지 작은 모듬 시켰고요. 돈꽃등심, 금삼겹살, 꽃목살로 구성된 이 인 메뉴였습니다.
직접 구우면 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지만 가장 맛있다는 남고고를 먹기 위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았습니다.
고기 두께를 보니까 이것은 잘한 선택이었다.
맞다, 맞다. 고기에 기본적으로 멜젓이 포함되어 있는데 인상적이었습니다.
어, 이건 센스가 되게 있는 것 같아. 아무래도 두꺼운 고기면 왠지 멜젓에 한 번쯤은 찍어 먹고 싶은 욕망이 생기잖아? 그 두꺼운 숙성 고기가 나왔는데 그거를 숯불에 지글지글 구워주시고 돈꽃 등심을 가장 처음으로 이제 먹으라고 한 점을 주시는데 기름기가 정말 적절하게 느껴지고 그 고기 자체는 꼬들꼬들 씹히는 맛이 진짜 인상적이었어.
씹자마자 육즙이 팡 터져 나오면서 적당히 잘 녹은 지방이랑 잘 어우러졌어.
고기가 맛있으니까 그냥 소금만 딱 찍어 먹어도 맛이 전혀 비지가 않고 그냥 꽉 찬 그 한 입을 즐길 수가 있었어.
조금 느끼할 때쯤에는 간마늘 소스 딱 찍어서 먹으니까 이 또 다른 풍미가 느껴지더라고.
보통 마늘 소스는 난 좀 달달해서 그렇게 좋아하진 않거든? 단맛이 되게 절제되어 있어서 고기 맛이 백 퍼센트 온전히 느껴지는 더 조합이 좋았던 것 같아. 이 소스 중에 어떤 게 제일 맛있었어?
와사비랑 간마늘 소스를 같이 한 조합이 좋았거든?
근데 그게 너무 세지 않아?
와사비 살짝 얹어서 톡 쏘는 맛 살리고 간마늘을 살살 넣어갖고 먹으면 이 고자극, 도파민 뿜뿜하는 고기를 먹을 수 있어.
고기 자체가 너무 맛있으니까 반찬이나 쌈이 땡기지가 않아. 그 중에서 그래도 반찬 중에 추천을 하자면 난 김치. 근데 여기는 한번 찐 김치여가지고 밥이랑 먹을 때 그 조합이 너무 좋은 거야.
여기서 강조해야 될 부분, 여기 오시면 밥을 시키세요. 밥에서 막 구수한 누룽지 향이 나고 촉촉하고 찰진데 밥알은 다 살아있는 그런 밥이었어. 집에 가면서 난 수향미 바로 검색했어. <laughs> 한 라운드 돌고 껍데기로 넘어갔는데 이 쫄깃쫄깃하면서 씹는 맛이 너무 좋았어.
아, 여기서는 무조건 껍데기 시켜야 돼. 그 고기에 기름진 콜라겐 맛이 확 느껴지고 바로 술이 엄청 땡기더라고.
버섯도 진짜 잘 구워주셨잖아.
아랫부분은 숯불에 닿으니까 바삭하면서 그 윗부분은 진짜 촉촉하게 구워져서 이거 채소인데 난 육즙을 느꼈거든? <laughs>
<laughs> 우리가 좀 배부른 상태로 갔잖아.
맞아.
그래서 다음에는 무조건 다시 갈 건데 이렇게 코스 진행하려고요.
일단 배가 매우 고픈 상태로 방문 부탁드립니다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숙성 모듬을 먹어보니까 알겠어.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것은 돈꽃 등심이었다.
아, 맞지, 맞지. 여기 한 사백 그램 정도의 돈꽃등심 넣어야 돼.
<laughs>
<laughs> 이 고기 한 덩어리에 삼겹살의 지방 부위랑 목살의 고기 부위가 이미 합쳐져 있어. 그래서 전천후 완벽한 부위인 것 같아.
그리고 껍데기 제발 시켜주세요.
아, 껍데기 이 인분 시켜주세요.
그 다음에 여기서는 밥에 된찌 꼭 시켜서 마무리 부탁드리겠습니다.
맞아, 밥에 막 윤기가 차 진짜 맛있었어요.
음.
육즙 팡팡 남이 구워주는 맛있는 고기가 땡기신다면
마무리로 윤기가 잘잘 흐르는 밥을 먹어야만 한다면
하남 로스트피그 추천드립니다.
다음에 뭐 먹으러 가지?